안녕하세요. 옷 입기가 즐거운 주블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자켓을 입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옷 입기의 컨셉은 여름과 가을이 섞여 있는 거예요. 끝여름. 그래서 컬러톤은 브라운을 입었지만 화이트를 이렇게 아래 위로 입어봤답니다. 가을 느낌이 나지만 너무 더워 보이지 않아야지 하면서 선택했던 게 안에 이너를 이렇게 같은 색 밝은 아이보리 화이트 톤으로 통일을 한 거였어요. 화이트면 화이트, 베이지면 베이지, 블랙이면 블랙 이렇게 같은 톤으로 위아래를 입고 일부분의 포인트 있죠? 오늘 저는 자켓에 포인트를 줬고 이렇게 벨트에 컬러 포인트를 준 것처럼 일부분의 포인트를 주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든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목걸이 좋아하잖아요. 오늘은 조금 중요한 약속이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일곱 가지의 사이즈인 진주가 섞여 있는 목걸이를 했어요. 만약에 저처럼 어, 컬러는 이렇게 맞추고 싶어 라고 했는데 진주를 하기에는 조금 무겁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제가 하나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같은 화이트기는 한데 얘는 저도 약간 진주를 하기에는 무거워서 조금 캐주얼하면서 예쁜 게 뭐가 있을까 찾다가 셀레나이트라는 원석이에요. 투명과 불투명의 중간쯤이거든요. 얘를 한번 해볼게요. 색깔 톤은 맞지만 진주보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들지 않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원석 목걸이를 한번 즐겨보고 싶다고 할 때에는요, 컬러 톤에만 너무 집중하지 말고요, 원석이 가진 느낌을 한번 살펴보세요. 같은 화이트더라도 오늘의 저처럼 진주를 하느냐 혹은 셀레나이트를 하느냐에 따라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가을을 맞이하면서 여름 옷들 무작정 집어넣지 말고요. 제가 오늘 안에 입고 있는 top도 민소매고요. 그리고 밑에 입고 있는 팬츠도 화이트 톤의 밝은 여름에도 즐겨 입던 팬츠예요. 여기에다가 뭔가 가을 컬러나 아니면 가을의 소재나 가을의 아이템을 하나 정도 믹스해 보는 걸로 우리 가을 같이 잘 시작해 보아요. 그러면은 오늘도 옷 입기 수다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